안녕. 산에 올라가야지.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자,
출애굽기 20장 12절.
자,
아멘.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라,
출애굽기 20장 12절.
자,
아멘.
아멘. 또 잘해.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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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오늘 우리 친구들 함께 예배해 드릴 수 있어서 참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 친구들에게 고마움을 느낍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나게 율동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준비되셨죠? 그러면 우리 함께 찬양하며 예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하나님은 날 사랑해. 둘, 친구랑 둘이 사랑해. 셋, 엄마 아빠 나랑 셋이서 하나님 사랑해 사랑해.
하나, 하나님은 날 사랑해. 둘, 친구랑 둘이 사랑해. 셋, 엄마 아빠 나랑 셋이서 하나님 사랑해 사랑해. 끌끌끌 끌끌끌 아기 돼지 따라 찬양해요. 꿀꿀 꿀꿀 뿌뿌뿌뿌 아기 코끼리 따라 찬양해요. 뿌 뿌. 빠밤빠밤 나도 찬양 드려요. 하나님 우리들을 기뻐하시죠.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쭉. 끌끌끌 끌끌끌 아기 돼지 따라 찬양해요. 꿀꿀 꿀꿀 뿌뿌뿌뿌 아기 코끼리 따라 찬양해요. 뿌 뿌. 빠밤빠밤 나도 찬양 드려요. 하나님 우리들을 기뻐하시죠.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쭉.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쭉.
하나님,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엄마, 아빠, 동생, 언니, 누나들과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예수님이 우리를 아주 많이 사랑해 주시는 것처럼 저희 엄마, 아빠도 저희를 아주 많이 사랑해 주셔요.
하지만 저희들은 엄마 아빠께 투정 부리고 말도 잘 듣지 않을 때가 많아요. 부모님께 잘못한 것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저희 가족들이 서로 사랑하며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어요. 나무의 풀도 꽃들도 더 활짝 핀 시기이지만 코로나 바이러스와 미세먼지로 생활하기가 불편해요. 모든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빨리 사라지고 미세먼지도 좋아져서 마스크 쓰지 않고 서로의 얼굴을 보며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목사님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목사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마음판에 잘 새겨 일주일도 목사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에요. 어버이 주일은 우리를 돌봐주시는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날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부모님과 돌봐주시는 분들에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요? 여기는 시내산이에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시내산으로 올라갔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10가지 약속들을 돌판에 새겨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십계명이에요. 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여라. 네, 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지켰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좋아하셨어요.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주신 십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어요. 우리가 십계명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정말 정말 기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통해 우리를 돌봐주시는 분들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도 알려주셨어요. 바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셨어요. 공경은 귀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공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삼촌, 고모, 고모부, 이모, 이모부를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기뻐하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공경해야 하는지 친구들을 통해 배워보도록 해요. 이 친구는 예람이에요. 예람이가 아빠의 어깨를 주물러 드렸어요. 예람이는 자기를 돌봐주시는 아빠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깨를 주물러 드렸어요. 이 친구는 가음이에요.
가음이란 친구는 할머니께 교회 학교에서 배운 찬양을 들려드렸어요. 가음이의 엄마, 아빠가 일을 하셔서 할머니가 가음이를 돌봐주고 계세요. 가음이는 자기를 사랑해주시는 할머니께 감사했어요. 그래서 가음이가 사랑하는 할머니께 찬양과 율동을 보여드렸어요. 이 친구는 주은이에요. 주은이는 엄마를 도와 열심히 빨래를 정리했어요. 주은이도 자기를 사랑해주시는 엄마에게 정말 정말 감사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예람이와 가음이와 그리고 주은이의 모습을 보고 그 마음을 보시고 정말 기뻐하셨어요. 사랑하는 주현교회 친구 여러분, 우리를 돌봐주시고 공경해 주신 분들을 많이 많이 우리는 감사해야 해요. 공경이라는 것은 소중하게 생각하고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공경의 마음을 담아서 행동할 때 하나님께서 정말 정말 기뻐하세요. 십계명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를 돌봐주시는 분들에게, 부모님에게 감사할 줄 알 때 우리는 그 말씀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십계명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를 돌봐주시는 가족과 친척들을 많이 많이 사랑하는 우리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앞에 가족들이 있다면 우리 한번 사랑하는 마음으로 꼭 한번 안아볼까요? 네, 잘하셨어요. 그리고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하트 뿅뿅 한번 해볼까요? 네, 아주 참 잘하셨어요. <laughs> 우리 이제 기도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부모님과 가족들과 함께 지낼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공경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 가족들에게도 기쁨을 공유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봉헌하는 시간이에요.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함께 헌금기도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고 또 우리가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것을 누리고 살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정성을 다해 올려드린 이 예물을 기뻐 받아주세요. 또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의 사랑하는 마음과 주님의 은혜로 저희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삶을 늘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을 믿고 따라 살아가면서 주님의 지혜로, 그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성령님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재밌는 광고 시간입니다. 네, 이번 광고 시간은요, 첫 번째 미션이 있습니다. 이번 미션은요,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말씀 chant입니다. 신나게 율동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이번 주 말씀 chant는 조금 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 chant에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 토요일부터 이제 우리가 온라인 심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청한 친구들이 있어서 어저께 재미나게 우리가 만남을 가졌습니다. 많은 친구들도 참여해 주셔서 이러한 재밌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같이 많이 많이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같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신청은요, 똑같이 단톡방이나 아니면 선생님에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마친 시간이 다가왔어요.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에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우리 부모님께 오늘 하루 매일매일 감사드리지만 오늘 특별히 더욱더 감사하며 많이 많이 사랑의 표현을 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에도 건강히 잘 지내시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